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저 여러분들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맥추감사주일을 지나 추수감사주일로 가는 동안에 이제 큰 네 개의 기둥을 세워가는, 그래서 우리 몸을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가는 그런 작업들을 이제 지난주에 시작했고, 제가 맥추감사주일 2주 전부터 예고를 했습니다. 네 개의 기둥을 쌓아갈 겁니다. 하나는 언약의 기둥, 그 다음에 기도의 기둥, 예배의 기둥, 섬김의 기둥, 이 네 개의 기둥. 지난주에 이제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그 언약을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고, 그 언약을 바탕으로 어떻게 우리가 예배하고, 그 언약을 바탕으로 어떻게 섬겨갈 것인가. 그 다음에 다음 테마 또 다시 이렇게 시작해서 이제 한 주 한 주 이렇게 우리가 같이 집을 지어갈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잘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예, 잘 기억하시고, 그렇지 않아도 뭐 영상 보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지 못할 것을 한번 다시 한번 영상 보셔서 기억해서 우리 추수감사절에는 정말 기둥이 든든한 그런 그 집을 우리가 지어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미리 예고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난 줄거리 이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언약의 기둥 네 가지를 얘기하면서 하나는 아무도 하나님을 부르지 않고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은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죽음의 족보로부터 시작되어졌다 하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래서 창세기 5장에 나오는 죽음의 족보, 몇 살까지 죽고 몇 살까지 살다 죽고 몇 살까지 살다 죽고, 그런데 거기에 남겨진 희망 하나가 있었죠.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러 가는구나 하는 그런 그 희망을 보았죠. 그 희망을 구체화시켰던 것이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낳고의 족보입니다. 태어나죠. 계속해서 태어나는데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으로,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왕된 그런 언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씨가 뿌려지면서 거기에 나아지는 생명의 역사가 생겨날 때는 거기에는 기생도 또 불륜을 저지른 사람도 그리고 이방 사람도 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족보에 들어가는, 생명의 족보에 들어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졌다.
그리고 다시 누가복음 3장에 나오는 이제 그 이상이 무엇인가, 내가 내 삶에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나라에 가까이 가는, 다시 이제 하나님께로 회복되어져 가는 그런 시간들, 우리가 그 걸음을 걸어가는 그 일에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셨고 우리 그렇게 언약해 주셨다. 그리고 마침내 요한계시록에 가서는 7장 하반절에 가서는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생명수샘으로 인도해 주셔서 우리의 눈물을 씻어 주시고 우리를 그곳에 안전하게 거하게 하실 것이다. 이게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언약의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언약을 이루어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어떻게 그 언약들을 하나님 언약들을 주셨는데 그 언약을 믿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들은 그런 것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단면적으로 보여주는 한 장면이 오늘 시편 137편에 나옵니다. 여기는 이 시편 137편은 어떤 내용이냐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있을 때 있었던 그들의 기도 한 구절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1절에 보면, 1절 한번 띄워봐 주시겠어요? 1절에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 그들의 첫 주제가 이거 어디서 불렀다고요? 예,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앉아가지고 특별히 이제 그 예레미야나 또 그 이후에 보면 에스겔서에 보면 그들이 그발 강가에서 기도하며 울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2절에 보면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는데 그 수금을 걸은 이유가 뭐냐? 3절에 보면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는데, 뒤에 넘겨주세요. 우리를 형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이해되시나요? 얘기를 좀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시온의 강가에서 자기들이 모여 있는데 바벨론의 포로를 잡아온 이 바벨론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니네 노래를 좀 불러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래는 주로 어떤 노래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인데 그 찬양하는 노래를 뭐라고? 우리를 황폐하게 한 사람들이 기쁨을, 그리고 자기들을 위해서 시온의 노래를 부르라고 강요하는 거예요. 포로로 잡아온 사람들이 포로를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거죠.
자, 이해 가십니까? 이제 요 감정이입이 좀 잘 되어요. 그런데 우리가 포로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되어지지 않습니까? 어떤 것에 포로가 되어져 있을까 생각해 보면 사단이라고 하는 그런 그 사단의 세계에 우리가 포로로 잡혀와서 보이는 것들, 그리고 이 보이는 것들에 얽매여서 우리가 포로된 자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소위 생업을 위한, 또 기술 발전을 위한, 또 문화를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죠. 요거 비슷한 장면이 창세기 4장에 나오는데요. 창세기 4장 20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단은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됐고, 생업을 위해서 뭐 했다고요? 가축을 치게 되었고, 21절에 보면 그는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인데 그는 수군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어요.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연예인들이 된 거죠. 그죠? 22절에 보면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는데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예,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대장간을 만들어서 철과 구리 이런 것들을 생산해서 우리가 더 나은 기술 향상을 취하겠다. 자, 여기 하나님이 있을까요? 신기한 것은 여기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생업을 잘 종사하겠다 이런 마음이 없고요. 그저 그냥 목축을 하기 위해서 사람을 세웠고 목축하는 일들로 자기의 삶을 치중했다는 거예요. 또 자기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 하나님 있는 것 같은 천국 같은 삶을 살려고 연예인들을 동원해서 그 일들을 하게 했다. 또 문화를 발전시켜서 우리가 어떤 것도 이길 수 있는 철과 구리를 만들어서 정복하고 다스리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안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일들을 만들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요즘 시대에 많이 쓰는 단어가 뭐냐면 문화라는 단어입니다. 이 문화가 하나님 없는 문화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는 교회가 세워져 가면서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많은 문화들이 있어요. 생명의 문화죠. 제가 금요 심야 예배 때 소개했던 밀레의 만종과 같은 그런 그림들, 그 다음에 오케스트라 같은, 그리고 음악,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 소위 중세 바하의 음악이라든지 모차르트의 음악이라든지 베토벤의 음악이라든지 이런 음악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였잖아요. 사실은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상군합창단에 이제 30명 뽑혀서 갔는데 거기 30명 중에 28명이 기독교인이었어요. 한 사람은 천주교인이고 한 사람만 불교를 믿는데 그 친구는 그 신학대학에 종교음악과를 다니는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교회 아니면 음악을 할 데가 없었던 거죠. 지휘자도 역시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즘 시대에, 우리 시대에 교회 아니면 음악을 할 곳이 어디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돼요. 사실은 음악이라는 문화, 미술이라는 문화, 연극이라는 문화, 오페라라는 문화, 이런 문화들이 사실은 교회로부터 시작되어졌는데 왠지 그것이 교회 안에서 머물지 않고 밖으로 나가면서 자꾸 이상한 문화를 만들어 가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어제 서울시청 앞에서 굉장한 축제 하나가 있었다고 보도 들으셨나요? 예, 여러분들은 성경과 찬송에 집중하시느냐고 텔레비전도 안 보시는 분들이라, 예. 어제 뭐 동성애자들의 축제가 서울시청 앞에서 열렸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축제 이쪽 편에서 좀 더 많은 수의 반대하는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서 시위를 했다, 이런 보도가 어제 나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좀 바라보아야 될까 하는 겁니다. 그 동성애자들의 축제가 뭐 23회라고 어제 제가 뉴스를 보니까 23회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속으로 그랬습니다. 저거 50회 넘으면 내가 손에 장을 지진다. 여러분들, 잘못된 문화는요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동성애 문화는, 동성애라는 이 동성애라는 그런 일들은 이미 성경에도 나와요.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그 동성애가 아주 정말 아주 극성스럽게 범람했던 그곳, 하나님이 그것을 정말 순식간에 없어요. 기독교는 종교개혁 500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신 거 기본 1000년이 넘는데요. 놀라운 건 이 세상의 문화는 100회를 넘어가는 걸 본 적이 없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없잖아요. 잘못된 문화, 사람을 병들게 하는 문화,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문화, 사람을 포로되게 하는 문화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오히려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하나님, 그 동성애에 빠져있는 그 사람들 오히려 안타깝게 여기면서 그들을 끌어안으면서 기도하는 일이 저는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해야 될 일.
성경은 이 일들을 뭐라고 해석하냐면, 아까 4장 20절부터 22절까지 되어진 이야기를 한마디로 정리하는데 26절에 이렇게 정리합니다. 뭐라고 정리하냐면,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셋은 아담과 하와의 세 번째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셋이 에노스를 낳고 난 다음에 이 인류 문화의 한계를 경험하고 더 이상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어져 가는 것을 보면서 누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오늘 7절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부릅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잘못된 것, 우리가 지금 뭔가 어긋나 있는 것, 우리가 뭔가 지금 본질을 찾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 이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기도는 뭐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시선을 바꾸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 그릇된 문화, 잘못된 문화, 병든 문화, 넘어질 문화에 빠져가지고 그 속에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방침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그와 동행하는 사람이 생겨나고 동행했던 에녹이 하나님의 나라에 올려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 자, 두 번째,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수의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런데 구약 끝에쯤 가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말라기 4장 2절에서 3절에 보면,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요, 이분들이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해요? 하나님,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 본문 7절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그렇게 얘기했던 그들의 입을 찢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우리 치료해 주십시오. 이런 거잖아요. 치료한다는 게 뭘까요? 치료한다는 건 내가 아프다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고 그 아프다고 하는 사실을 내어놓을 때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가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지금 사단의 문화에 병들었습니다. 내가 이 세상의 문화에 병들었습니다. 내가 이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고 주님 앞에 내어놓을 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비유를 좀 적당히 들면 이런 거 아니겠어요? 내가 병이 들었습니다. 지금 몸이 굉장히 아픕니다. 몸이 아프면 어떻게 하죠? 네, 지금 표정 중에 한 7분 정도는 참습니다 이러는 분들이 있는데 미련한 짓입니다. 그건 병원 가는 겁니다. 자, 내가 아프면 어떻게 한다고요? 병원에 가잖아요. 자, 내가 아픔을 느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 누굴 만나요? 네, 같이 온 환자를 만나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예, 말짱 도루묵입니다. 그거는 진짜 중요한 건 누구 얘기를 들어요? 의사 얘기를 듣는 거죠. 의사가 뭐라 그래요? 진단하고 의사가 아, 당신은 약을 드셔야겠군요. 당신 주사를 맞으셔야 되겠군요. 당신은 머리 한번 쓰다듬고 가면 될 것 같으네요. 꾀병이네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진단하고 처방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주사를 맞거나 또 약이 우리 몸에 들어가거나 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치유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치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가 아파요, 우리 힘들어요, 우리 어려워요 하고 주님 앞에 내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굴 향해서? 사람 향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향해서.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실을 알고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그래, 어디가 아파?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너는 주사가, 너는 약이 내 처방이야 하고 오늘 본문의 이야기처럼 치료하는 광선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다고요? 송아지가 말 그냥 뛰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똑같은 원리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픔을 느끼게 하셨고 아픔을 느끼게 한 것을 주님 제가 가져왔습니다. 주님 내어놓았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처방하신 대로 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죠. 여러분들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주의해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 보면 가나의 혼인잔치에 갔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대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머니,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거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가나의 혼인잔치에 물이 포도주가 되는 사건, 이적이죠. 놀라운 일들이죠. 볼 수 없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 볼 수 없었던 일이 이루어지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어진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모범이에요. 표본이에요. 예수님의 궁극적인 사역의 끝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 삼아서 그들이 죽었으나 부활하고 다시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 땅에서 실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일으키신 그런 기적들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만나는 사건이 거기까지 끝나면 다 됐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가 더 중요한 일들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여기까지가 내 일이다. 소개해도 좋겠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번 장학일 목사님이 그 부흥에 오셔서 당신이 하셨던 간증이니까 제가 해줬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교회 어느 날 암 환자가 교회 오셨대요. 어느 날부터 새벽기도, 철야기도, 뭐 모든 기도에 오셔서 열심히 기도하시니 3개월 만에 암이 깨끗이 나았대요. 남의 일이라고 아멘 안 해도 괜찮은데 어찌됐든 그러고 나서 그분이 얼마 안 있다가 정말 굉장히 큰 돈을 감사헌금을 하고 난 그 다음 주부터 교회를 안 나오시더래요. 그래서 장 목사님이 신당시장에 가서 이제 심방을 하러 간 거죠. 요즘 안 나오고 안 보이시대요. 그랬더니 그분이 정색을 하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병 나으려고 교회 갔고 병이 나았고 내가 치료비도 다 됐는데 또 가야 되냐고. 오늘 생각하지 않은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만났고 예수님 만난 것 때문에 내 삶이 변화되었고 내 행복하고 좋아. 여기까지 끝나고 나면 예수님의 사역은 요한복음 2장에서 끝났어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은 계속 이어져요. 어떻게 이어지느냐? 누가복음 3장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3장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난 다음에 되어진 일을 이렇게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 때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세례 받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세례 받은 후에 성령께서 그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야. 내가 너를 기뻐하는, 네가 기뻐하는 그 일들을 내가 할 그런 은혜를 너에게 주었어. 여러분들 거기 시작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기도가 바뀌어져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들을 세우기 위해서 나를 좀 사용해 주십시오. 내가 어떻게 쓰여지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어떻게 헌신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주님 앞에 나를 내어놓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저를 보내주십시오. 제가 주님이 저를 사랑하는 줄 알겠습니다. 저를 위탁하는 줄 알겠습니다. 저에게 도와주실 거 알겠습니다. 제가 기꺼이 주님께서 가실 그 길을 내가 믿음으로 걸어가겠습니다. 하고 지금 이 바벨론 사람들의 그런 그 요청에 대해서 제가 노래를 하긴 하지만 이들을 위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노래. 저들이 이 노래를 들을 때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노래로 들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핍박이 오고 조롱이 오고 그것 때문에 내가 불이익을 겪더라도 하나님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은혜 받았습니다. 은혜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두세 번째 기도가 있는데 그게 뭐예요? 주님, 제가 기꺼이 주님의 일에 헌신하도록 나를 도와주십시오. 지혜롭게 해주십시오. 담대하게 해주십시오. 강건하게 걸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기철 목사님의 전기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의 기도 가운데 여러 기도가 있지만 그 중에 두 가지 특별히, 하나님, 제가 이제 신사참배를 반대하고 내가 고문받고 어려움을 겪는데 이 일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상처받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또 하나 기도하면서 뭐라고 이렇게 기도문을 하셨냐면, 오랜 고문에 내가 흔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전 그 대목을 읽으면서 얼마나 많이 가슴 아프게 울었는지 몰라. 아, 그렇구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주님, 제가 주님이 계시다는 거 확신하고 주님이 역사하신다는 거 확신하고 주님이 일하신다는 거 확신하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 제가 겪을 불이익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가족들이 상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또 하나, 내가 혹여라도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해서 내가 그 일로 인하여서 주저앉을까 봐 두렵습니다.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예수 믿는 일들은 때로 세상과 분쟁을 일으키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느 편에 설 것인지를 결단해야 될 때, 주님, 제가 기꺼이 주님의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서는 거예요. 자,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중보기도 하는 건데요. 요한계시록 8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8장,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넘겨주세요. 네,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여기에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지금 이게 요한계시록은 천성에서 되어질 일들을 지금 요한이 보고 계시하는 거죠. 그런데 금향로를 다 올려드렸는데 그 모든 성도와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 물어봅시다. 기도의 유효기간이 없을까요? 없을까요? 예, 없어요. 제가 혹시라도 졸다가 착각할까 봐 제가 기도에는 유효기간이 없어요.
놀라운 건 어머니의 기도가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났는데도 자녀에게 일어나요. 그죠? 제가 보았던 정말 놀라운 분 중에 한 분은 어떤 분이 있냐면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증손자, 고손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일들이 증손자, 고손자에게 일어났을까요? 예, 당연하죠. 왜? 믿음으로 기도하는 일들, 그 기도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우리가 이제 신앙이 성숙해지기 시작하면 어떤 일들이 주로 일어나냐면 기도가 자신을 위한 기도보다 남을 위한 기도가 더 많아질 때가 많아요. 이런 경험 하신 분들이 있을지 몰라요. 새벽 기도 오면서 주님, 제가 오늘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오늘 시험 봅니다. 그리고 막 시험 보는 날 앞에 와서 기도하는데 아침부터 막 처음에 하나님 우리 아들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벌써 하나님 우리 근데 김 집사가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김 집사하고 그 다음에 박권사하고 무슨 뭐, 예? 무슨 여러 사람 기도 한 시간 내내 기도하고 집에 가는데 근데 내가 우리 아들 기도를 안 했네. 이런 때 없어요? 예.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요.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 예. 이거하고 유사한 그런 그 교육학적인 용어 하나가 있는데 자기 확장 모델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서로의 존재를 통해서 자신을 확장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과 내가 사귀고 저 사람과 교제하면서 그 사람의 영역까지 내가 같이 넓어져 가는 거죠. 근데 이거는 교육학에서 얘기하는 거고, 성령님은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그 기도의 영역이 점점 좀 넓어져 가는 거예요. 왜 중보기도를 하냐면 내가 중보기도를 하는 그 기도, 내가 나 혼자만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하는 기도, 그것은 하나에 그치지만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중보기도하는 중보기도하는 그 일들이 여러 개 연합되어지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나 혼자 한 기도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 때문에 내가 하지 않은 기도까지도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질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질까? 내가 하나님 은혜 받고 나 혼자 좋아서, 나 혼자 정말 좋아서 행복해서 하나님께 막 하나님 영광 찬양 이러고 거기서 끝나면 나 혼자 하나님의 나라지만, 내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고 시부모를 위해서 기도하고 친정 부모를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할 때 영역이 넓어져서 그들의 영역까지 커버할 수 있는, 그들의 영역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가는 모형이 생겨나게 된다는 거죠.
우리의 기도가 시작되어질 때 하나님 하고 부르는 아주 단순한 기도였지만, 그리고 정말 내 처지가 너무 불쌍해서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하나님, 내가 우리가 찬양을 불러야 되는데 이들을 위해서 오락을 해야 된다니 너무 안타깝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고 좋은 일. 그거 하나님이 도우셔서 기도하게 하시고요. 내가 정말 하던 대로 하던 찬양이었지만 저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저들을 세워주시고 저들 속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로 이어지고 그런 일들이 습관이 되어져서 나를 향한 기도보다 다른 사람을 향한 기도가 점점점 넓어져 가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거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런 기도가 일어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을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 내가 치료받고 회복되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넓혀가는 일에 쓰임받는, 그리고 진정한 중보기도자가 되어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진 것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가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